TK 출신 송언석이 국힘 원내 사령탑을 맡아서 기재부 차관 출신으로 당내에서 대표적인 경제 재정통으로 알려진 인물인데 우리 국민들은 듣보잡이라는 반응이야. 민주당과 싸울 수 있는 전투력이 있는 원내대표가 아니라 공무원 출신이 제대로 싸울 수 있겠어?
법사위원장 관련해서 의원님들이 가져와야 한다고 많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민주당은 안 내놓겠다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하실지.
더불어민주당에서 지난번에도 한번 그 전체 상임위원장을 다 가져갔다가 뒤늦게 내놓은 적이 있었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원내 1당이 국회의장을 맡고 원내 2당이 법사위원장을 맡는 것이 법안을 통과시키는 입법권을 가진 국회의 견제와 균형의 측면에서 오랫동안 지켜온 관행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관행을 더불어민주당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파괴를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이라도 의회 정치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부터 먼저 집권 여당이 양보를 해야 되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은 좀 논의를 해서 조정할 수 있도록 협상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과거 얘기를 좀 꺼내서 죄송스럽긴 한데 그 예전에 탄핵 반대 집회에서도 나서고 이런 이제 국회 그 과거 역시 탄핵 파면에 대해서는 어떻게 탄핵으로 이제 대통령 파면된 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 갖고 계신가요?
탄핵 어떤 입장이 아니라 우리는 그 계엄 이후에 탄핵 과정에서 우리 당에서 전체 의견을 모아서 지금으로서는 탄핵보다는 질서 있는 퇴진이 좀 필요하다 이런 의견들을 그때 많이 냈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진행해 왔지만 어쨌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에 대한 심판을 할 때 그 심판 결과가 나오기 전후에 우리 당에서는 아마 탄핵 결과에 대해서 심판 결과에 대해서 승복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 과정이 어떤 과정이 있었던 간에 최종적으로는 우리 헌법 질서 속에서 있었던 탄핵 심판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승인을 하고 승복을 하고 그 모든 것이 끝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거슬려서 다시 얘기하는 것이 어떤 도움이 되겠느냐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잘못한 것이 있으면 저희들은 분명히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반성할 용의가 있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통령 되어 있는 그분은 자기가 잘못한 거 또 이미 죄가 유죄로 확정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상 반성이나 사과 같은 게 잘 없습니다. 그런 걸 볼 때 국민들이 좀 많이 분노하고 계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Yeah.